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메이플 인구수 십팔 위 윈드브레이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캐릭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윈브는 시그너스 기사단이라서 윗점프를 기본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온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사냥할 때 기동력이 부족해서 화가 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 차 윈드워크는 바람의 힘을 빌려서 미끄러지듯이 전방으로 빠르게 전진하는 스킬입니다. 공중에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윗점프와 함께 사용하면 엄청난 기동력을 보여줍니다. 윈브는 윈드워크로 반반의 바닥 찍기나 스우의 전기줄 같은 지상에서 공격을 하는 보스 패턴들을 대부분 피할 수 있습니다. 충돌 무시 판정도 있기 때문에 매그너스의 칼 돌리기나 카오스 블러드킨의 분신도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이밍 맞추기가 힘들고 윈드워크 사용 후 경직 시간이 조금 있어서 매그너스나 불킨 같은 특정 보스의 패턴 회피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스킬입니다. 윈드브레이커는 사 차 Spiral Vortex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사 차 Spiral Vortex는 최대 일곱 명의 적을 넉백시키며 삼백팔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다섯 번 공격하고 이때 이백삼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두 번 공격하는 스플래시 데미지가 발생됩니다. 꾸준히 패치로 후딜 감소와 범위 증가의 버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냥하기에 나쁜 스킬은 아닙니다. 하지만 Vortex 사용 후 아직도 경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사냥에서는 약간씩 끊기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고자본 유저들은 이 차 Fairy Turn을 코강해서 사냥 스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차 스킬이라서 코강을 해도 퍼뎀이 많이 낮기 때문에 자본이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사출기인 Trifling Whim의 one kill cut도 맞춰야 하기 때문에 윈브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보통 천만 이상의 스공이 필요하다는 약간은 높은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하지만 Vortex가 많이 상향이 되어서 아예 못쓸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보스 주력기인 천공의 노래와 다양한 광역기를 같이 사용하면 무자본 유저들도 윈브 사냥이 마냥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다만 사냥 시 최고의 효율을 위해서는 최소한 페어리턴의 one kill cut은 맞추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궁수 직업의 특징인지는 모르겠지만 윈브도 버프가 엄청 많습니다. 버프 많은 직업의 특징이 이게 버프였어 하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버프가 너무 많아서 버프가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백 초간 데미지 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일 차 Element Storm, 이백 초간 화살 소비 없이 공격이 가능한 Sylph's Aid, 공속 이 단계를 증가시키는 보호 부스터, 이백 초간 공격력 이십, 최대 에이치피 천오백, 크리티컬 확률 십 퍼센트, 공격속도 일 단계를 증가시키는 알바트로스, 삼백 초간 크리티컬 확률 이십 퍼센트와 크리티컬 데미지 십오 퍼센트를 증가시키는 샤프아이즈, 구백 초간 모든 스탯 십오 퍼센트를 증가시키는 시그너스 나이츠, 이백 초간 공격 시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거대한 화살을 소환하여 오백 퍼센트의 데미지로 추가 공격하는 Hyper Stormbringer, 육십 초간 데미지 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Glory of Guardians, 이렇게 active buff 스킬만 총 여덟 개가 됩니다. 여기다가 on-off 스킬인 Trifling Whim까지 써주면 버튼을 눌러야 하는 스킬만 아홉 개나 되는 엄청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마와 마찬가지로 버프 스킬의 통합이나 패시브화가 꼭 필요한 캐릭터가 바로 윈드브레이커입니다. 삼 차 에메랄드 플라워는 에메랄드 더스트로 강화되며 육십 초간 에이치피 사만을 가진 수정꽃을 소환하여 주위의 적들을 유혹하고 유혹당한 적들은 슬로우 상태 이상에 걸립니다. 또한 주변 몬스터 방어력 십 퍼센트와 피격 데미지 이십 퍼센트를 감소시켜줍니다. 피격 데미지 감소에 체력 비례 데미지 공격이 포함되지 않아서 보스 생존에는 큰 도움을 못 주지만 보스들에게 어그로를 끌어주기 때문에 보스 패턴 회피에는 정말 큰 도움을 줍니다. 어그로에 더해서 데미안같이 활동성이 좋은 보스들은 슬로우에 걸려서 정신을 못 차리기 때문에 은근히 보스에서 활용도가 좋은 스킬입니다. 삼십 초 쿨의 몬순은 열다섯 명의 적에게 사백삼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열두 번 공격하고 삼십 초간 일 초마다 적에게 지속적으로 이백 퍼센트의 데미지를 입히는 디버프를 발생시킵니다. 바람의 정령을 중심으로 공격을 하는 광역기라서 캐릭터가 구석에서 몬순을 써도 맵에 보이는 대부분의 몬스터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오 차 하울링 게일은 바람의 기운을 한 개 소모 시 십 초 동안 최대 열 명의 적을 오백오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세 번 공격하고 두 개 소모 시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천삼백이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세 번 공격합니다. 바람의 기운은 이십 초마다 한 개씩 증가하며 최대 두 개까지 소지가 가능합니다. 스킬키를 그냥 누르면 작은 돌풍을 소환하는데 바람의 기운 두 개를 사용하는 것보다 데미지는 낮지만 가동률이 좋기 때문에 일 스택으로 사냥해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일 stack Howling Gale은 one kill컷 배율이 백칠십이 퍼센트라서 몬스터 one kill을 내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많은 자본이 들어갑니다. 방향키 아래키와 스킬키를 같이 누르면 범위와 피해량이 대폭 증가된 이 stack Howling Gale이 나가게 됩니다. 십 초 쿨의 오 차 아이들 윔은 팔 초 동안 적을 찾아 천백 퍼센트의 데미지로 세 번 공격하는 정령의 기운 열 개를 생성합니다. 여러 개의 정령의 기운이 하나의 몬스터를 공격하면 두 번째 정령의 기운부터 최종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가 감소되고 공격당한 적은 구 초간 초당 천 퍼센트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재사용 대기시간이 십 초라서 윔이 one kill이 뜬다면 사냥에서 엄청 큰 도움을 주지만 one kill컷 배율이 삼백사십사 퍼센트라서 은근히 one kill을 맞추기가 어려운 스킬입니다. 또한 범위 판정이 생각보다 좁기 때문에 공수 직업답지 않게 보스에서 사용할 때는 비교적 가까이 붙어야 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오 차 윈드 월은 사십오 초 동안 삼백의 element를 지닌 바람의 장벽을 생성합니다. element 일을 소모하여 데미지를 무효화하고 최대 에이치피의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공격에도 적용이 됩니다. 공격 시 이 초마다 천이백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다섯 번 공격하는 돌개바람 세 개가 발사되고 여러 개의 돌개바람이 한 명의 적을 공격하면 돌개바람의 최종 데미지 오십 퍼센트가 감소됩니다.
흔히 무적기로 알려진 스킬이지만 억울한 셀 판정이라서 막을 수 있는 보스 패턴이 정해져 있어서 사용 시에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우의 전기줄, 카벨꼬리 같은 체력 비례 데미지를 포함한 대부분의 공격을 막아주지만 아카이럼의 즉사기, 카오스 벨룸의 깊은 숨, 하플라투스의 천공 레이저 교차 같은 즉사 패턴은 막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사용할 때 정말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불킨의 브레스는 고정 데미지를 주는 보스 패턴인데 element가 낮은 경우에는 이렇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가지로 아쉬운 점이 많은 억울한 셀이지만 에메랄드 플라워로 어그로를 끌면서 잘만 쓰게 되면 엄청난 보스 생존 능력을 보여주는 스킬입니다. 또한 구십 초 쿨에 사십오 초 지속이라는 준수한 가동률 때문에 평딜 위주인 윈브의 보스 딜링 능력을 크게 높여준 스킬입니다. 사 차 천공의 노래는 최대 네 명의 적을 발당 삼백사십오 퍼센트의 데미지로 공격하고 타겟수가 하나 줄어들 때마다 이십 퍼센트만큼 데미지가 증가하는 보스 주력기입니다. 속삭이인데 사용 후 경직이 없기 때문에 끊어치기로 사냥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점샷이 불가능하고 사용하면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상위 보스로 갈수록 패턴이 악랄해지는 보스에게는 좋지 않은 보스 스킬입니다. 어빌리티는 첫째 줄 보공이 가장 베스트이고 첫째 줄에 다수기의 대상 수 일 증가가 뜬다면 천노 사냥을 위해서 잠시 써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둘째 줄은 크악, 버프 지속 등 원하는 어빌리티 잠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어 강화를 살펴보면 윈브는 총 코어 개수가 열 개라서 유효 코어를 뽑기는 어렵지 않지만 시그너스 팔랑크스, 가이디드 에로 같은 공용 스킬들을 함께 써야 하기 때문에 코어칸이 생각보다는 많이 부족한 캐릭터입니다. 천공의 노래, Trifling Whim, Storm Bringer를 필수적으로 코어 강화해주시고 고자본이라면 페어리 턴도 풀코어 강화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Vortex나 Monsoon을 선택적으로 코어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차 스킬은 하울링 게일을 우선적으로 코어 강화해주시고 이후에 아이들 윔과 윈드월을 취향에 맞게 코어 강화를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바람보다 버프가 많은 신 버프 마스터 윈드브레이커의 이야기였습니다. 생존기가 없는 평딜 직업인 보호마스터보다는 상황이 나아 보이는 윈드브레이커였지만 생각보다 버프도 많고 윈드월이 약간 억울한 셀 판정이라서 조금은 아쉬운 캐릭터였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